아이씨, 나 왜 죽었어? 나 소환해줘.
근데 그거 모르겠고 타야 돼.
어?
타면 무적이야.
야,
<laughs>
뭐하는 놈이야?
야, 이건 고인데?
나 버려졌어.
아니, 나도 죽였어, 쟤.
쟤 때문에 못 탔어, 나도.
쟤 소환하려고 했는데 쟤 뭐냐? 쟤 때문에 소환 못했어.
수류탄 던졌어.
아,
와, 이건 진짜.
아, 이거.
와, 다 망쳐놨네, 마지막에.
아, 이거 안 되겠네.
꽤 망했네. 아,
결국 이렇게 하네.
아, 이거 민주주의 이거 안 되겠네.
아, 혼자서 이렇게 힘들게 탈출했구만.
배성해라.
아이,
아, 경험치 깎인 거 봐. 너무 슬퍼.
아이,
나 언젠가 사고 칠 줄 알았다, 이거.
아이, 이래서,
아이, 못하겠다. 나 나간다.
이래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유튜버가 뽑았으니까 봐준다. 저 혼자서 들어온 거 봐.
어?
저 혼자서 들어오는 것까지 넣어줘.
어떤 거?